즐거운 인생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옥상 난간에 양철 함석을 씌워서 난간을 보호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기존의 콘크리트 벽과 스폰지 사이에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양철 함석을 제작을 해서 이 위에다 덮어 씌워서 난간을 보호하겠습니다. 함석은 일반 함석이나 판넬을 파는 집에 가서 접어달라면 접어드립니다. 접는데 가격은 3m 단위로 해서 보통 한 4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판넬을 이렇게 보시면은 접었죠? 이 부분을 15cm, 여기를 48cm, 그리고 요 모서리를 12cm 안쪽으로 살짝 접었습니다. 안쪽으로 2cm 정도 접은 상태입니다. 요게 모형인데 난간을 제가 센치로 재가지고 정확하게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이렇게 제가 센치 잰대로 한번 잘라 봤습니다. 여러분은 가정에서 요거 이제 그냥 플라스틱인데 박스, 좀 힘 있는 박스를 잘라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 보시면 됩니다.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현재 난간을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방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조금씩 묻어 있습니다. 저희는 난간 끝쪽이 모양을 내서 안쪽으로 약간 접어 있거든요. 그 틈을 이렇게 끄트머리를 반드시 안 자르고 안쪽을 살짝 접었습니다. 2cm 정도. 요 접은 틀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요래 넣으시면은 요 간격과 간격 사이에 보면은 한 1cm 정도 틈이 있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너무 딱 맞게 하지 말고 0.5에서 1cm 정도 간격을 주셔서 이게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세요. 이렇게 한번 다 넣어서 여기에 다 고르게 맞는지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함석을 제작을 했습니다. 그냥 재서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한번 틀을 만들어서 넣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. 끝쪽을 보여드릴게요. 끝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튀어나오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. 만들어 온 함석을 이용해서 그럼 작업을 하겠습니다. 작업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요 틀 있죠, 요걸 만든 상태에서 이 위에다 이렇게 넣어서 안쪽부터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물론 중간중간에 실리콘을 쏴주셔야 됩니다. 작업하는 과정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 또 위에 넣으시면 됩니다. 이제 마지막 한 칸 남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철판과 철판 사이는 한 15cm 겹쳐주는 게 좋습니다. 나중에 사이로 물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. 실리콘은 보통 한 장당 한 개씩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쪽에는 좀 많이 싸주고 뒤쪽에는 앞쪽보다 좀 적게 싸줘서 3m 간격으로 작업을 하면 됩니다. 마지막 작업도 마저 해보겠습니다. 요 끝머리는 연결 부분이니까 좀 많이 싸주세요.
이렇게 드문드문 싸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거의 한 통이 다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하시고 아까처럼 피스를 쭉 박아주시면 됩니다. 옆 끄트머리는 딱 안 맞거든요. 이렇게 나무를 하나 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. 피스는 그냥 박으면 빠지거든요. 이렇게 링을 하나 사서 이렇게 링을 꼽아서 이런 식으로 박아주시면 됩니다. 연결 부분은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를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연결 부분에 4개를 박아주면 짱짱합니다. 가운데는 60cm 간격으로 이렇게 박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 이쪽에 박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.
이렇게 연결 부분은 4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30cm 간격으로 밑에 위에 밑에 위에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은 태풍이 불어도 안 날아갑니다. 계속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 모서리 부분 남았습니다. 모서리 부분은 저는 그냥 저쪽에 끝쪽에 보시면은 옆쪽에 벽 옆으로 붙은 걸 잘라내고 바로 갔습니다. 반대쪽도 역시 옆쪽에 잘라내고 바로 가겠습니다. 요게 위쪽으로 가야 되니까 요 부분을 잘라내시면은 요게 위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잘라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요 사이에 실리콘 싸주시고 요 끝머리는 이렇게 놔서 피스를 하나 박아주시면 좋습니다. 안 뜨게요. 요 모서리도 실리콘을 싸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끝냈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정리했고, 이쪽에서 보면은 모서리 부분도 이쪽에 실리콘을 싸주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